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어, 여러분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셨나요? 어, 오늘도 우리 시장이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그죠? 음. 뭐 미증시의 영향이 있어서 그랬는지 어, 뭐 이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무료방이죠. 음. 인증이 이렇게 오늘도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어, 많은, 많은 분들이 어, 참여를 해서 현재 수익들을 내고 계시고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이 방은 무료 방이기는 한데 여기에서 진행되는 거는 단타. 기억해 놓으세요. 어, 단기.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빼는 거. 단기는 매수하고 나서 플러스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리는 거, 이러한 종목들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그러한 것들 좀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보너스 종목 여기에서 진행이 돼요. 이 방에서 보너스 종목은 요 방에서 진행이 된다. 아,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요거 요거 오픈해 드렸죠. 이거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거 보신 분들이요 엄청 고맙다라고 난리예요. 어. 이거 보신 분들 너무 고맙다. 아, 정말 모르고 있었다. 어, 정말 이, 그러한 뜻이 있었는지 몰랐다. 이렇게들 지금 많은 분들이 마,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거 무료로 열어드렸습니다. 이거 원래 오픈 안 하던 곳이에요. 어, 무료로 열, 열어드렸으니까 오셔가지고 꼭 보시고요. 매매하실 때 한번 적용해 보세요. 지금 차트를 이렇게 보시는 것들과 완전히 다를 거예요. 완전히. 어, 완전히 달라 보일 겁니다. 완전히 차트가 완전히 달라 보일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 함께 대응해 가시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인데요. 뭐냐 그러면 강관 관련주 계속 볼 거예요. 강관. 아시겠죠? 얘는 알래스카 투자, 그죠? 알래스카 투자로 인해 가지고 어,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어, 요 종목들 관심 갖고서 보면서 우리가 대응 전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금강공업 가지고 왔습니다. 금강공업이에요. 여러분, 이 방에서도 제가 오늘 오전에 생방송하면서 말씀드렸어요. 금강공업 공짜다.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대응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얘는요, 여러분, 강관하고요. 음? 건설용 가설 자재를, 가설 자재예요. 이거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어?
그러니까 흑관, 뭐 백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구조용 등의 강관이라고 하는 것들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곳이 바로 금강공업이에요. 이번 이슈로 인해 갖고 시세 나왔잖아요. 그러면 엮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정치 테마주는 언제였어요? 십이월 삼일 날 시세 나온 종목들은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죠. 근데 이번에 알래스카 관련되어 있는 걸로 변동성 시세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강관 관련주로 엮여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엮여 있는 거 확인했어. 오케이. 그러면 어디에서 해먹었느냐 이거예요. 어디에서? 얘네들이. 여러분 같으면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겠어요? 아니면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겠어요? 오케이. 자, 우리는 보수적으로, 완전 보수적으로 매매해야 되니까 여기 다 해먹었다라고 치고 여기 다 해먹었다라고 칠게요. 그러면 차트 어디서부터만 보면 이렇게만 보면 되죠. 그죠? 차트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정말 보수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배트렸어요. 자, 크게 하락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나왔어요. 엄청나게 누른 거죠. 도망나간 물량 있어요, 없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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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나왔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또 여기서 이 저점 라인을 이탈을 시켰는데 이 라인을 이 라인 이탈시켰잖아요. 지금 여기서 얘가 이 중요한 라인을 이 중요한 라인을 이탈을 시켰는데 왜 도망 안 나가냐고. 이때 들어온 물량들 왜 그대로 있냐고. 요때 들어온 물량이 얼마예요? 삼백오십만 주. 여기서 백오십만 주. 이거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느냐 이거예요. 맞죠? 수상하다니까요, 여러분. 움직임 자체가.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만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왔다라고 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럼 얼마에 모은 거예요? 대략 뭐 여기다가 라인 하나 그어, 그어 놓으면 되겠죠. 여기, 여기 잡을게요. 여기 좀 더 아래. 오케이. 자, 사천삼백 원에, 사천, 사천삼백 원에 모았다라고 칠게요. 사천삼백 원에 모아서 오천삼백 원에 팔아요. 천 원 뛰기 한다고요? 여기에서 열심히 모아가지고, 여기서 열심히 모아가지고 여기서 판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죠? 말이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앞뒤로 엄청나게 계속적으로 흔드는 이유인 즉슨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흔드는 거예요. 어, 여기까지 내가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 수익이었는데 이때 안 팔았더니 갑자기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돼. 아, 이때 팔걸, 이때 팔걸 막 후회한단 말이에요. 또 올려주는 거야. 근데 또 안 팔아. 왜? 여기까지 올라갈 줄 알고 안 팔아. 그러니까 또 내려버리죠. 이거 지금 계속 심리적으로 밀리게 만드는 거예요. 아, 어저께 팔았으면 내가 삼십 퍼센트 먹었는데, 아, 내가 이번에 팔면은 이십 퍼센트 먹었는데, 이렇게 후회한다니까요. 그러면서 위아래로 자꾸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단기 매매 들어온 물량들 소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 안 나오잖아요, 이제. 그럼 빵.
이렇게 흘러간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자리 너무 괜찮아요. 오일선 지지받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상승 패턴 나오게 되면 어, 멋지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금강공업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재무 볼게요. 아니, 잘하고 있잖아요. 응? 영업이익은 반토막 나기는 했지만 어때요? 잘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배당 줘요. 증자한 적 없어요. 아니, 배당 주고 증자한 적 없고 부채 비율 보세요. 어? 기준, 우리 기준 이하죠. 거기다가 영업, 어? 영업이익 보세요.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죠? 놓치면 아깝겠죠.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한 가지 하는 거예요. 자, 적정주가, 적정주가 이야기 많이 해요. 어? 이거를 알아야지 고평가 종목인지 저평가 종목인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 그죠? 두 번째, 조금 전에 봤는데 부채 비율이에요. 부채 비율. 이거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높은지 낮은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기준 얼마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 아, 유통 물량. 응? 이거 알아야지 이 거래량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모르면요, 여러분, 거래량 백날 봐봐야 소용없죠. 맞죠? 기, 아니, 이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정말. 이 기본 중에 기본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아요. 응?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이거 먼저 공부하셔라. 이거 공부하셔라. 어? 이거 공부해 놓고 나서 매매해도 늦지 않는다. 지금 이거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매매보다 공부가 먼저 되셔야 된다. 근데 어설픈 책 사가지고 돈 날리지 마시고, 자, 제가 이거 무료 강의 오픈해 드린다니까요. 원래 여러분들을 뭐 오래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카페 공개는 안 합니다. 자, 이십일 강까지 되어 있어요. 이거. 이거 오셔가지고요, 다 보세요. 어? 이십, 삼십 분짜리 영상이에요, 이거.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렇게 보시란 말이에요. 보고 나서 차트를 탁 보잖아요. 그러면 아, 저점을 얘네들이 올리고 있었네. 어, 그래? 야, 거래량이 얼마가 터진데 여기 의미가 있네. 오케이, 윗꼬리는 어떻게 되어 있네. 추세는 어떻게 되어 있네. 이런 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매에 참여를 하시는 거지. 그죠? 이렇게 해서 오셔서 공부하실 분들은요, 이이구육에 팔칠칠육입니다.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보너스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전달해 드릴 거고요. 이 방 있죠? 우리 단기 매매 진행하는 곳이에요. 이 방하고 카페 링크 있죠? 카페 링크 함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세요. 무료입니다.
그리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건데요. 보너스 종목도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이이구육에 팔칠칠육이에요. 이이구육에 팔칠칠육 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모든 분들께 링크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강공업 제가 나중에 이 영상 캡처해 갖고 말씀드릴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이거 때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렇게 말씀드릴 겁니다. 오셔가지고 이 방으로 오셔서 함께 매매 참여하세요. 아시겠죠? 혼자서 막 감으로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는요, 여러분 우리 공부하고 있는 거 매매기법 있죠? 일 번, 이 번, 삼 번. 그죠? 요거, 요거, 그죠? 그리고 요거 매매 패턴 요거 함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요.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에이치엘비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어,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희귀 질환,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어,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총 스물세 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열여덟 건인가요? 열여섯 건인가요? 그래요. 이 열여섯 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어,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어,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어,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달까지, 어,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삼십 퍼센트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삼, 삼십 퍼센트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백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삼십 퍼센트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삼십 퍼센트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열 개, 자, 이십 퍼센트짜리 열다섯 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어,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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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이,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 휴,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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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다 이렇게, 어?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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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저는 모르겠는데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으세요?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종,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보, 저기 뭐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이이구육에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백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